오늘 하나님께 주시는 말씀 갈라디아서 이 장 일 절부터 십 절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삼 쪽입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일 절부터 십 절입니다. 십사 년 후에 내가 바나바와 함께 디도를 데리고 다시 예루살렘에 올라갔나니 계시를 따라 올라가 내가 이방 가운데서 전파하는 복음을 그들에게 제시하되 유력한 자들에게 사사로이 한 것은 내가 다름질하는 것이나 다름질한 것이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나와 함께 있는 헬라인 디도까지도 억지로 할례를 받게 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가만히 들어온 거짓 형제들 때문이라. 그들이 가만히 들어온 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가진 자유를 엿보고 우리를 종으로 삼고자 함이로되 그들에게 우리가 한시도 복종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복음의 진리가 항상 너희 가운데 있게 하려 함이라. 유력하다는 이들 중에 본래 어떤 이들이든지 내게 상관이 없으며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시나니 저 유력한 이들은 내게 의무를 더하여 준 것이 없고 도리어 그들은 내가 무할례자에게 복음 전함을 맡은 것이 베드로가 할례자들에게 맡음과 같은 것을 보았고 베드로에게 역사하사 그를 할례자의 사도로 삼으신 이가 또한 내게 역사하사 나를 이방인의 사도로 삼으셨느니라. 또 기둥같이 여기는 야고보와 게바와 요한도 내게 주신 은혜를 알므로 나와 바나바에게 친교의 악수를 하였으니 우리는 이방인에게로 그들은 할례자에게로 가게 하려 함이라. 다만 우리에게 가난한 자들을 기억하도록 부탁하였으니 이것은 나도 본래부터 힘써 행하여 왔노라. 아멘. 할렐루야. 아침 좀 바람이 차갑습니다. 새벽에 오실 때 건강에 유의하시고 항상 믿음의 길을 걸어감에 있어서 우리가 주변의 환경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주님만 바라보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갈라디아서를 쓰게 된 가장 중요한 이유는 거짓 교사들입니다. 그러니까 잘못된 복음, 어, 잘못된 복음을 전하는 이들 때문에 바울이 다시 갈라디아 교회에게 편지를 써 내려가고 있는데요. 어, 우리가 흔히 생각하기에 초대교회는 원래 유대인이었던 이들과 또 이방인이었다가 예수를 믿은 이들 사이에 어떤 어, 차별이라든지 어떤 뭐 대립의 관계라든지 이런 것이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 근대 교회도, 오늘의 교회도 마찬가지죠. 어, 우리가 흔히 말하는 뭐 개척 멤버, 어, 교회를 오랫동안 다녔던 사람들과 또 새롭게 교회에 들어온 사람들, 또 새로운 신자들 사이에 어떤, 어, 차별이나 어떤 문제가 있다, 뭐 이런 이야기도 우리가 듣기 때문에 초대교회도 그렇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물론 초기에는 할례를 받아야 되느냐 받지 않아야 되는 문제를 가지고 교회가 조금 혼란하긴 했습니다. 그러나 이방인에 대하여 차별이나 구별을 두지 않았다라는 거죠. 복음으로 이들 모든 문제를 해결해 나갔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뭐 이제 호텔이나 이런 데 가보면 각 방에 주는, 숙박하는 사람에게 주는 개인 키가 있습니다. 이건 내 방문만 열 수 있죠. 그러나 뭐 청소라든지 뭐 관리하는 이들은 마스터키라는 걸 가지고 있습니다. 어느 방이든지 열리는 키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각자의 어떤 상황이 다르고 환경이 다르고 뭐 생각도 다르고 어떤 믿음의 연차도 다르고 다 다르죠. 그러나 복음이라는 것 앞에 모든 것이 해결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복음이 살아 역사하는 교회가 되어져야 되고, 우리 역시 복음이 먼저가 되어지면 어떤 문제도 사실 다 해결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복음은 사라지고 어, 내가 교회를 더 얼마를 다녔느니, 뭐 내가 뭐 직분이 뭐니, 이런 것들을 내세우다 보면 절대 해결되지 않습니다. 갈등의 골은 더 깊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바울은 문제 있는 이 상황 속에서 제시하는 것이 무엇이냐, 결국 복음이라는 거죠. 결국 복음이 모든 것의 해결의 열쇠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복음이 살아 역사하는 교회, 정말 말씀을 사모하고 하나님 주신 은혜를 사모하고 이런 교회는요, 문제가 없는 게 아니라 문제를 풀어가고 문제가 해결되는 겁니다. 그런데 복음은 없고 어떤 뭐 나는 뭐 목사니까, 뭐 나는 장로니까 이런 것들을 내세우고, 나는 뭐 이 교회 창립 멤버니까, 나는 뭐 이 교회 다닌 지 오래됐으니까, 이걸 내세우는 교회는 여러분 절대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갈등의 골은 더 깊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부흥하는 교회, 요즘도 부흥하는 교회들, 뭐 큰 교회든 작은 교회든 이렇게 보면요, 오직 말씀과 기도밖에 없습니다. 말씀 사모하고 기도하고 나가서 전도하고 교회 안에서 봉사하고 헌신하고, 여러분 이것이 건강한 교회의 모습이라는 거죠. 그런데 어느 순간 하나하나 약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교회는 절대 건강해질 수가 없습니다. 건강하지 못한 교회는 병든 교회지 않습니까? 병든 교회는요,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지 못합니다. 갈라디아 교회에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거짓 형제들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형제들인데 거짓이래요. 이건 진짜가 아니지 않습니까? 거짓 형제, 거짓 교사, 거짓 사도. 여러분, 거짓이라는 것은요, 그럴듯하게 보이지만 진짜가 아닌 거지 않습니까? 짝퉁인 거예요.
어, 얼마 전에 이제 친구 목사님 만났는데 이제 지방에서 중국에 있는 청도인가 거기에 이제 수양회를 갔다 오셨는데 저는 뭐 가보진 않았습니다만 짝퉁 시장이 아주 큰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뭐 아주 유명한 음, 뭐 명품 가방, 어, 명품 시계 이런 게 있는데 짝퉁이라는 거죠. 가짜라는 거예요. 진짜가 아니라는 겁니다. 어, 친구 목사님이 좀 괜찮은 잘생긴 시계를 하나 사오셨대요. 근데 와보니까 문제가 있더래요. 한 시간마다 십 분씩 늦어진대요. 네. 네. 또 어떤 사모님들은 가방을 사오셨는데 어, 겉은 그럴듯한데 속에 박음질이나 이런 게 보니까 뭐 지갑인데 카드가 들어가야 되는데 박음질이 안쪽으로 몰려 있어서 카드가 안 들어간다든지, 어, 뭐 하얀색 가방을 사서 빨간색 가방 속에 넣어왔는데 빨간색이 묻어났다든지 뭐 이런 뭐 그냥 웃을 수 있는 얘기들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교회가 가짜가 돼서는 안 되지 않습니까? 거짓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지난번에도 설교 시간에 한번 말씀드렸습니다만 영화에 보면 가짜 목사들 나오지 않습니까? 뭐 말은 그럴듯하게 하고 설교 그럴듯하게 하고, 진짜는 그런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어떤 뭐 설교의 테크닉이라든지 어떤 뭐 풍부하고 방대한 지식이라든지 이런 게 아니지 않습니까? 뭐 그거 많다고 좋은 설교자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뭐 성도들은 뭐 헌금을 많이 해야 좋은 성도냐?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나에게 맡겨진 자리에서 나에게 맡겨진 사명에 충성하면 되는 거죠. 다, 다 일 등일 수는 없지 않습니까? 교회는 다 일 등만 모이라는 자리가 아니에요. 뭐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 일 등부터 뭐 백 등까지 있을 수 있다. 그러면 하나님은 일 등부터 백 등까지 똑같이 사랑하시고 똑같이 헌신하게 하시는 거예요. 자기의 상황에 맞게, 자기가 할 수 있는 능력에 맞게 하나님께서는 사명을 주시는 거고, 그 사명을 우리가 잘 감당하면 되는 거지 않습니까? 어, 과부의 둘의 돈 우리가 잘 알지 않습니까? 주님께서 하신 말씀 뭡니까? 전부라고 말씀하셨어요. 액수가 많고 적음이 아니라 그의 전부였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나의 전부를 다하여 헌신하고자 하는 결단과 각오와 노력이 있으면 우리는요, 하나님 앞에 일 등인 겁니다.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신앙이 된 거예요. 그런데 내가 아무리 만을 가지고 있고 뭐 십만을 가지고 있어도 나도 둘만 하면 되지 라고 생각하면 이건 절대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인정하시는 믿음이 아니라는 거죠. 오늘 이 장 일 절 보면 십사 년 후에 내가 바나바와 함께 디도를 데리고 다시 예루살렘에 올라갔습니다. 처음 이제 베드로를 만나고 난 이후에 십사 년 후에 이제 가게 되는데, 어, 계시를 따라 올라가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바울을 보면 그의 발걸음은요, 절대 그냥 간 게 아니라는 거죠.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셔서 자기 생각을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늘 기도하시는 분이었다라는 거죠. 주님은 늘 기도하셨어요. 기도하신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의 뜻을 구하기 위해서 기도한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기도하는 이 시간은 나의 어떤 간구함, 나의 필요를 하나님 앞에 아뢰 기도하지만 진짜 중요한 기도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가 우리의 기도에 많은 부분을 차지해야 되는데 이게 반대라는 게 문제지 않습니까? 내가 할 얘기만 열심히 하고 하나님의 뜻은 묻지 않아요. 하나님의 뜻은 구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간구할 바를 구하지 말라는 말씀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의 필요, 여러분들의 어려운 상황, 여러분들의 문제 하나님 앞에 아뢰어야 되죠. 그러나 그만큼 또 하나님의 뜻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럴 때 우리가 깨달아지게 되는 거죠. 나의 어려움이 단순한 어려움이 아니라 이 어려움을 통하여서도 하나님께 나에게 무엇을 알게 하시고 또한 무엇을 준비하게, 준비하게 하시는 것이 알아지고 깨달아지는 시간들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는 일꾼으로 부름을 받습니다. 우리 생각에는 사십 년 바로의 왕궁에서 살았을 때가 최전성기입니다. 능력이 있었죠. 젊었죠. 뭔가 자기를, 자기를 지지하는 세력들도 있었을 거라는 거. 그런데 하나님이 쓰고자 하시는 시간은 언제였습니까? 철저하게 혼자였을 때입니다. 철저하게 혼자였을 사십 년이 더 지난 팔십 세의 모세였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때로 우리를 광야로 내모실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내 손에 쥐고 있었던, 내가 소중하다고 생각했던 것들을 다 잃어버리게 만드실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러나 그 시간을 우리가 믿음으로 연단받아 이겨내면 욥과 같이 될 수 있는 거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우리의 시간들이 결코 헛되지 않게 만들어야 됩니다.
아멘.
똑같은 하루를 살아도 누구는 뭘 했는지 모르고 하루가 갑니다. 또는 똑같은 하루를 살아도 누구는 미워하며 하루를 보냅니다. 똑같은 하루를 살아도 누구는 복음을 위하여 헌신하며 살아갑니다. 여러분, 오늘 이 하루가 여러분들에게 어떤 하루가 되길 원하십니까? 바울은 계시를 따라 올라가 내가 이방 가운데 전파하는 복음을 그들에게 제시했다. 바울은 말할 수 있는 게 딱 하나입니다. 복음이었습니다. 바울은 자기 어떤 과거에 화려했던 모습들, 자기 어떤 지식들, 이걸 말하고자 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오직 복음이었다라는 겁니다. 내가 그렇게 예수를 핍박했는데도 나를 만나주시고 나를 복음의 사도로 택하신 주님에 대해서 바울은 전하고 있다라는 거죠. 왜냐? 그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대화를 나누다 보면 그 사람이 뭘 중요하게 여기는지 보여집니다.
뭘 중요하게 여기는지가 보여져요. 여러분, 우리는 어디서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복음이 먼저 선포될 수 있어야 됩니다.
아멘.
내게 가장 소중한 걸 여러분 그걸 말하고 싶어야 되고 그걸 보여주고 싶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멘.
바울은 사도들을 만나서 복음을 제시했어요. 나는 이걸 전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나는 이걸 전하고 있다라는 거죠. 유력한 자들에게 사사로이 한 것은 내가 다름질하는 것이나 다름질한 것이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나와 함께 있는 헬라인 디도까지도 억지로 할례를 받게 하지 아니하였다. 함께하는 헬라인 디도 이방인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할례를 받아야 된다? 바울은 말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할례를 받아야 되느냐 받지 않아야 되느냐, 이건 복음의 문제가 아니지 않습니까? 이건 형식의 문제라는 거지 복음의 문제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교회가 복음이 먼저가 되지 않으면 형식의 문제가 되고 절차의 문제가 되고 세상적으로 말하면 어떤 직책의 문제가 되고 모든 게 다 문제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러나 복음이 선포되어지고 복음이 우선이 되고 복음을 위해 살아가는 이들이 되면 아무것도 여러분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네.
아무것도 문제가 아니에요. 사 절에 이는 가만히 들어온 거짓 형제들 때문이라 그랬어요. 그들이 가만히 들어온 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가진 자유를 엿보고 우리를 종으로 삼고자 함이라 그랬습니다. 복음 안에서 자유함이 있는 겁니다. 복음은 모든 것을 용납할 수 있고 모든 것을 이해할 수 있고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복음이 빼지, 복음이 빠지면 다 문제예요.
아멘.
다 걸림돌이고요. 다 어려움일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아멘.
복음은 우리를 자유케 합니다. 그러나 율법은, 거짓된 것은 우리가 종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아멘.
그들에게 우리가 한시도 복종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복음의 진리가 항상 너희 가운데 있게 하려 함이라. 유력하다는 이들 중에 본래 어떤 이들인지 내게 상관이 없으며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시나니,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않으시는 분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다윗도 왕이 될 수 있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나의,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환경이나 조건 때문에 위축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 우리는 복음 안에서 하나 된 이들이기 때문입니다. 교회는 복음 위에 서 있는 곳이기 때문에 여러분, 나는 뭐 다른 사람하고 비교해서 이것도 적고 이것도 안 되고 그러다 보면 위축될 수밖에 없고요. 복음은 사라지게 되고요. 형식과 뭐 어떤 계급 이런 것만 남아버린다라는 거죠. 제가 늘 말씀을 드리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제 교회 안에서 어쩔 수 없이 직책이라는 게 있습니다. 직분이라는 게 있죠. 집사님들, 권사님들, 장로님들, 목사, 뭐 여러 가지, 여러 직분이 있어요. 이건 여러분 군대의 계급이 아니다 말씀드렸어요. 계급이 절대 아닙니다.
잘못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교회를 오래 다니면, 뭐 헌금을 많이 하면, 뭐 일을 많이 하면 집사님이 되고 권사님이 되고 뭐 장로님이 되고. 그래서 어떤 분들은 아, 나는 헌금도 별로 못하는데 내가 어떻게 권사가 됩니까? 이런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착각이고 잘못된 생각입니다. 그만큼 내가 감당해야 될 책임이 커지는 것이고 내가 헌신해야 될 일들이 많아지는 것이지, 우리가 어떤 세상적인 기준을 가지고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직분이 우리가 집사님이었다가 권사님이 될 때, 또 권사님이었다가 장로님이 될 때는요, 남들을 더 품어 안을 수 있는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아멘.
집사님이 생각하는 것보다 권사님들이 생각하는 것은 더 넓어져야 됩니다.
아멘.
권사님들보다 장로님들은 더 큰 사명이 있는 것이고요. 오늘 우리가 겉으로 어떤 보여지는 것 때문에 차별하는 것이 아니고 겉으로 보여지는 것이 먼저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목사가 어, 성도들을 어떤 기준을 가지고 이렇게 구분하기 시작하면 문제가 생깁니다. 아, 우리 목사님은 헌금 많이 하는 사람만 좋아하셔. 어, 우리 목사님은 뭐, 뭐 해주는 사람만 좋아하셔. 여러분, 이렇게 되면 목사가 목사가 아니지 않습니까? 아, 우리가 목사님들이 흔히 얘기하는 대로 목사, 목사가 아니라 먹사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밥 잘 사주는 사람, 뭐, 뭐 같이 뭐 이렇게 얘기 많이 하는 사람. 근데 그러면 안 되지 않습니까? 똑같아야 된다라는 거죠. 똑같아야 되는 겁니다. 칠 절 보면 도리어 그들은 내게 내가 무할례자에게 복음 전함을 맡은 것이 베드로가 할례자에게 맡은 것과 같은 것을 보았다. 같은 거라는 거죠. 바울이 이방인들에게 복음 전하는 것과 베드로가 유대인들에게 복음 전하는 것과 이건 같은 거라는 겁니다. 일하는 장소가 다르고 대상이 다르고 뭐가 다르고 다 다르지만 본질은 뭡니까? 복음 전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럼 같은 거라는 거죠. 같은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는요, 다시 말씀드리면 복음이 살아 역사하는 교회는 다 문제가 해결이 됩니다.
아멘.
다 해결이 되는 거예요. 틀린 게 아니라는 거죠. 맡은 자리가 다른 것뿐이고 맡은 일이 다른 것뿐이지 전혀 다른 게 아니라는 거죠. 베드로에게 역사하사 그를 할례자의 사도로 삼으신 이가 또한 내게 역사하시, 역사하사 그랬어요. 누가 역사하시는 겁니까? 주님이 역사하고 계신 거예요. 주님이 똑같이 역사하고 계신 겁니다. 그 말씀은 주님이 다 귀하게 지금 사용하고 계신 거예요.
교회 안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주방에서 뭐 음식 만드시고 설거지도 하시고 교회에서 청소도 하시고 뭐 주차 봉사도 하시고 차량 봉사도 하시고 또 성, 찬양대도 하시고 성가대도 하시고 교사도 하시고 다 맡은 일들이 있어요. 하나님이 주신 귀한 사명이라는 거죠. 우리에게 그 일을 감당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감동시켜 주시고 은혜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일을 하고 있다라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교회는요, 높고 낮음이 없습니다. 교회는 높고 낮음이 없어요. 초대교회에 복음이 역사할 때는요, 아무런 문제가 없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거짓된 교사들, 거짓된 형제들, 이들이 들어와서 문제를 만들고 있다라는 겁니다. 구 절 보면 또 기둥같이 여기는 야고보와 게바와 요한도 내게 주신 은혜를 알므로 나와 바나바에게 친교의 악수를 하였으니 우리는 이방인에게로 그들은 할례자에게로 가게 하려 함이라 했습니다. 교회는 서로를 존중해, 존중함이 있어야 됩니다.
아멘.
교회는요, 존중함이 있어야 돼요. 아, 나는 뭐 대학까지 나왔어. 아, 저 사람은 뭐 글씨도 몰라. 이렇다고 교회가 어떤 구분이 생기고 차별이 생기고 어떤 비난이 있고 멸시가 있고 조롱이 있고 이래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는 안 돼요. 하나님이 다 우리를 부르셨고 동일한 은혜를 주신 거지 않습니까?
아멘.
주님 보시기에 귀한 사람이 있고 귀하지 않은 사람이 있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어, 지난 주일날 낮 예배 때 한 분이 오셨지 않습니까? 근데 조금 나중에 이제 박성준 권사님 통해서 얘기 듣고 보니까 어, 보통 분은 아니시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우리가 세상 말로 하면 조금 어, 어디가 좀 부족한, 어, 모자란 분이시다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어, 물론 예배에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예배 방해가 될 수 있어요. 뭐 혼자 막 뭐 혼자 얘기도 하고 뭐 이렇게 주변에 조금 소란스럽게 하기도 하고 그럴 수 있죠. 그런데 생각해 보면 어, 우리보다 조금 다르다고, 뭐가 조금 문제가 있다고, 예배에 좀 방해가 된다고 우리가 그 사람을 멸시해서도 되느냐? 멸시해도 되느냐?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어린아이가 똑같이 예배 시간에 들어왔어요. 어린아이가 뭘 합니까? 배고프면 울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조금 걸을만 하면 뛰어다닐 수도 있을 거라는 거예요. 근데 예배 분위기 해친다고? 예배 분위기를 해치는 거는 예배자인 내가 지켜가면 되는 거죠. 물론 집중이 흐트러질 수는 있어요. 그렇죠? 집중이 흐트러지고 조금 뭐 어수선해지고 할 수는 있겠죠. 그러나 우리가 좀 더 넓게 생각해 본다면 교회라는 곳이 어떤 곳인가에 대한 질문을 우리는 다시 해야 된다라는 거죠. 교회는 의인이 모이는 곳이 아니지 않습니까? 주님께서 의인을 부르러 오신 분이 아니라 그랬어요. 병든 자를 찾으셨고, 아픔 있는 자를 찾으셨고, 문제 있는 자를 찾으셨고, 심지어 귀신 들린 이도 주님께서 만나 주셨지 않습니까? 여러분, 교회라는 곳은요, 좀 넉넉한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넉넉한 마음을 가지고 품어 안을 수 있는 마음을 가져야 돼요. 그래서 바울과 바나바에게 친교의 악수를 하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각자의 사명의 자리가 있는 거고 감당해야 될 일이 있는 거지 않습니까? 교회는 이런 교회가 되어져야 됩니다. 십 절, 다만 우리에게 가난한 자들을 기억하도록 부탁하였으니 이것은 나도 본래부터 힘써 행하여 왔다. 이들이 그런데 놓치지 말아야 될 것 한 가지를 당부를 합니다. 가난한 자들을 기억하자 합니다. 가난한 자들을 기억하자. 교회는요, 구제가 있어야 되고 돌봄이 있어야 됩니다. 물론 물질적으로 가난한 자들도 있지만 영적으로 가난한 자들도 있습니다. 마음이 가난한 자들 있지 않습니까? 심령이 가난한 자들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사랑의 손길을 내밀어야 되고 돌봄이 있어야 되고 위로가 있어야 되고, 그래서 교회는요, 이런 이들이 들어와서 회복이 있어야 됩니다. 건강한 영으로 회복함이 있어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서로 다른 은사가 있고 다른 어떤 사명이 있고 다 다른 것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직 복음 안에서 하나됨을 잊지 마시고 오늘 이 하루가 하나님의 부르심 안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는 그런 하루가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택하시고 부르셔서 사명의 자리에 세워주신 주님, 우리가 각자에게 맡겨진 사명을 감당함에 있어서 먼저 복음이 우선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은혜가 먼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이 역사하시는 교회, 복음이 살아 역사하는 교회, 그 교회가 바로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생극교회를 통하여 역사하신 하나님, 생극교회 성도들을 통하여 일하신 하나님, 우리가 그 사명을 감당하겠습니다. 우리가 헌신하겠습니다. 우리가 충성하겠습니다. 결단합니다. 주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교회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역사하심이 오늘도 부르신 이 자리에서 주님 만나는 그날까지 죽도록 충성하며 헌신하는 일꾼이 되겠습니다. 기도드리는 모든 성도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